오늘의 필리핀 핫 뉴스입니다. 메트로 마닐라 교통위반에 대한 단일위반 티켓 발급이 실시됩니다. 티켓 발급 기계가 확보되면 9월 중 시범 운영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MMDA가 밝혔습니다. 발렌수엘라, 산후안, 칼로오칸, 파라냐케 그리고 문틴루파 지역에 150대의 티켓 발급기가 일단 지급됩니다. 교통표지판 위반, 주차 위반, 코딩 위반, 트럭 금지 시간대 위반, 난폭운전, 미등록 차량, 무면허운전, 오토바이 복장 위반, 위협운전, 승하차 지역 위반, 과적, 과속, 역주행 등 20가지가 단일 위반 티켓에 해당됩니다. 벌금은 500페소에서 5,000페소 등 위반 항목에 따라 차등 부과됩니다. 이와 같은 단일 위반 티켓 발급 시스템은 2023년 메트로 마닐라 교통법규를 제정하여 2월 1일 메트로 마닐라 의회에서 채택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메트로 마닐라에서 효과적인 교통 및 교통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교통 단속에 관한 기존의 국가 및 지역 법률을 조화시키는 것을 추구합니다. 또한 이것은 운전자와 집행자인 경찰과 MMDA 사이의 부패를 최소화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